저는 2024 동성로 청년 버스킹 프리즘을 담당하고 있는 사단법인 인디공호사 박주현 주임이라고 합니다. 동성로 청년 버스킹 오픈 캠퍼스 첫 시작을 대구대학교가 맡아줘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대구대학교 최고!
저희는 대구대학교의 유일한 치어리딩 동아리 비호응원단입니다. 저희가 학교가 아니라 번화가에서 공연을 하는 게 처음이라 많이 떨리는데 열심히 무대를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, 저희 비호응원단에 반할 준비 되셨나요?
대구대학교 졸업생이라 네. 후배들입니다. 우리 후배라는 마음을 가지니까 마음이 좀 더 떨립니다.
저희 동아리 CML은 락도 하고 발라드, 인디 음악 다 하는 그런 종합 장르 밴드 동아리입니다. 동성로 청년 버스킹에서 공연을 주최하게 된 이유가 동성로 상권 활성화를 위해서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좋은 무대, 좋은 공연으로 힘껏 즐기다가 가겠습니다.
밴드 EDDY에서 활동하고 있는데요. 역사가 40년이나 된 엄청나게 근본 있는 밴드고요. 전부 다 잘해줘서 오늘 굉장히 만족하고 있고요. 대구대학교 EDDY 화이팅!